자, 칠십삼 번에 아, 첫 번째 문장은 어, 오케이. 좋았어요. 자, 여기서 이 문장. 자, We didn't have any problems so far. 이 문장. 자, 이 문장 고쳐야 돼요. 왜? 문제가 그때만 있던 거야? 아니면 지금만 있던 거야? 지금까지?
지금까지요.
그럼 당연히 뭐가 돼야 돼?
Since.
현재 완료. 선. 그죠? 그럼 뭐가 돼야 돼?
We have been.
We have not had죠. We have not had. We have not had가 돼야 돼. S so far. 그러니까 have 피피가 돼야지. 근데 무조건 피피가 저건 아니란 말이야. been이, been, been이 아니야, 그지? Have been, 그지? 흔히, 그죠? 이게 뭐냐면, 이게, 에, 그런 얘기야, 그죠? 이를테면, have, 그죠? have 피피, 그죠? 흔한 오류. 오류. 이게 뭐냐면, 이런 거, 그죠? 무조건 have been으로, 그죠? 쓰는 경향. 그죠? 이를테면, 뭐, 뭐, 이를테면, he has been to, 그죠? 뭐, 유에스에이. 되는데, 그죠? 아까처럼, 이를테면 뭐, 지금까지, 뭐, 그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이런 경우에 he has not been any problems. 이러면 틀려. 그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 has not had란 말이야. 반드시 여기 had가 분명히 필요한 거란 말이야, had가. 그죠? 왜? 만약에 he has not been이면은 이거는 he하고 얘가 같다는 얘기거든. Any problem이. 그죠? 그럼 걔가 문제 아니야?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런 얘기야. 무조건 뭐 쓰는 게 아니야? Been 쓰는 게 아니야. 무조건. 알겠지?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칠십사 번. 이건 좋아. 첫 번째 문장은 이거. 자, 이거. We did not see each other for a long time. 요 문장도 고쳐야 돼요. 어떻게 고쳐야 돼? 그렇죠. 네?
I saw
동사가 분명 있잖아. 그 동사가 seen. 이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인다가 <clears throat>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그래서 뭐가 틀렸어?
ten your age.
that이 아니지.
Ten.
For your age. You look younger for your age야. 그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칠십오 번. 자, my friend had had car accident. 자, 여기 뭐 빠졌어?
어,
여러 사고 중에 하나잖아. a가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음, 자, 이거 두 번째. It is the first time that he 그 다음에 drive car. 자, 내가 뭐랬지? 처음이야, 뭐 두 번째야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다 뭐니? 다 데이터 아니야? 어, 그가 안타 친 거 처음이야. 기록이지? 지금 안타가 지금 벌써 열 번째야. 그 투수 상대로. 기록이지?
네.
그거 뭐 써야 돼? have 피피나 has 피피 아니야? 자, 요걸 어, 다시 한번 써보세요. 자, 해보세요, 빨리.
아니, 그건, 그걸 왜 해? 그건, 그걸 이미 했잖아. This is the first time. 그거 되지. 두 손, 두 손. 아니지. 현재 완료. 기록이니까. Has driven. 점. 그런데 여기 뭐가 필요해? 왜 필요하지?
그러니까.
차를 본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자, 요거 anything since this morning. 자, 이거 틀렸지? 왜? 음, 아침부터지? 그럼 느낌이 선이야, 점이야?
참.
선. 그럼 현재 완료 아니야? 그 뭐가 돼야 돼? 현재 완료. 에헤이. 잘 봐. 그러니까 봐봐. 아침부터, 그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이럴 때, 어? 큰일 실수가 I did not eat anything since this morning. 이건 틀린 문장이야. 그렇다고 이거 갖다가 하려니까 I did not have eaten. 이건 더 말이 안 돼. 그치? 왜? 완료는 have나 뭐니, has 뭐니, 그 다음에 뭐니, 피피의 뭐니. 부정은 어? have나 has 뒤에 뭐 붙여? not을 붙인다야. 그러므로 뭐야? I have not eaten, eaten 이게 돼야 돼. 맞아? 그죠? 다시 해보세요. 다시 고쳐봐 보니.
그 다음에 그게 돼야죠. 맞아요?
네.
어, 그렇죠. 맞고. 자, 십칠 번. 이거 칠십칠 번. 자, this is the second time. 그 다음에 that it happened. 자, 하나 고쳐야 돼요. 벌써 두 번째야. 이것도 또 데이터죠? 이것도 데이터 아니야, 이것도? 뭐가 들어가야 돼? 현재 완료.
My uh, uh, this have this have
아니, this is the second time 맞는데, that 다음에, that 다음에
that have happened.
has happened. 그게 들어가야지. 그죠? 자, 이거. 자, 칠십팔 번. 이거. I have not been paid. 근데 여기서 이렇게 했어. Paid. 그 다음에 three months month salary. 다시 어떻게 해야 돼? I have not been paid에서 paid가 P A I D가 돼야 돼. 그 다음에 for가 돼, for가. For three months salary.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요거 지금 안 했어. 하세요. 생각 중이야. 오부. 어, 잘했어요. 음. 그죠? 자, 칠십구 번. 자, he watched it eight times. 자, 몇 번이나 봤어? 여덟 번이야? 데이터 아니야? 뭐가 돼야 돼? 어떻게 해, 해, 어떻게 have니? 음. 그 다음에, 자, 팔십 번은 아예 안 했어. 빨리 하세요. 어떻게 그냥 horse냐? 그래서, he seems가 아니고, he does not look confident and comfortable. 하면 간단한 거야. 오케이? 응? Look 보인다. Confident and comfortable. 또 된 거야. Because. 어? 그 다음에 this is his first time that he has ridden a horse. 그래서 여기 쓴 거야? Has P P? 데이터니까. 그죠?
네.
어. 여기부터 지금부터 쉬세요. 십 분. 휴식.